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요담 왕의 아버지 웃시야는 재위기간이 오십이 년으로 오랫동안 왕의 자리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백성을 사랑했던 웃시야 왕이었기에 백성들의 존경을 한 몸에 받았죠. 하나님께서 그런 그를 기뻐하시고 그가 왕으로 있는 동안에 은혜를 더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훌륭했던 웃시야 왕이 해서는 안 될 일을 저지름으로 하나님께 징계를 받아 나병에 걸렸습니다. 뛰어난 왕이었음에도 하나님 앞에 범죄해서 나병에 걸려 왕궁에 있지 못하고 별궁에 있었던 아버지를 보면서 요담은 많은 것을 생각하고 깨달았습니다. 그 무엇보다도 야훼 하나님 앞에서 바른 길을 걸어야 할 것을 다짐한 것입니다. 그러게 십육 년간 유다 왕국의 왕으로 나라를 다스렸던 요담의 통치를 성경은 한마디로 이처럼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담이 그의 하나님 야훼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점점 강하여졌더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사는 걸 보면 그들의 신은 돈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모든 생활과 내일의 초점이 돈에 맞춰져 있죠. 어떻게 하면 더 많은 돈을 벌까 하는 생각이 그들 생각의 대부분입니다. 어떻게든 남들보다 더 많은 돈을 벌겠다고 증권에, 부동산에, 각종 투사, 투자 대상에 관심이 온통 쏠려 있습니다. 사람의 삶의 가장 필수적인 것 중에 하나인 집도 사실은 주거 공간이 아니라 투자 대상입니다. 좋은 집은 어떤 집인가요? 살 때보다 팔 때 더 많은 돈을 받을수록 좋은 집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한국 사회의 가장 큰 우려 중에 하나는 지난 몇 년간 주택가격이 급등하다 보니 부동산은 절대 폐하지 않는다는 잘못된 인식으로 인해서 또 이를 부추긴 여러 세력에 의해 젊은 세대 중에서 과도한 빚을 끌어모아 집을 산 이른바 영끌족의 문제입니다. 세계 경제 여러 지표가 급격히 변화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금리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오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영끌족이 내야 할 은행이자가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오르고 있죠. 이렇게 된 상황에서 집값은 하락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 이자가 백만 원이었던 가게에서 이제는 이백만 원을 이자로 내야 합니다. 거기에 물가는 천정부지로 오르고 집값은 점점 내려가서 집을 팔아도 대출 금액을 갚지 못할 지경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돈이 모든 판단의 중심이 되어보니 이런 현상들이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의 욕심은 아무리 많아도 채울 수 없습니다. 마치 밑이 빠진 독처럼 부어도 부어도 채울 수 없죠.
그러기에 그리스도인은 욕심을 채우기 위해 살아서는 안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총에 힘입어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살아야 될 바른 삶의 태도는 바른 길로 가는 겁니다. 바른 길은 바로 말씀의 길이요, 하나님을 삶의 목적으로 삼아 살아가는 길입니다. 예수님은 이미 이 모든 것을 아시고 이천 년 전에 산 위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저는 여러분이 이제는 새로운 각오와 다짐으로 살기를 소원합니다. 연봉이 높은 순위가 행복 순위가 아닙니다. 연봉이 삼천만 원인 사람이 일억 원인 사람보다 행복할 수 있습니다. 월세 오십만 원을 내고 사는 사람이 이십억을 호가한 아파트에서 사는 사람보다 잘 살 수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 따라 감사하고 자족하며 주님께 나를 맡기고 주님을 위해 살면 주님 우리의 가는 길을 인도하시고 모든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우리 바른 길로 가기를 결심합시다. 세상에 돈에 나에게 취해 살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복을 위해 주신 말씀길로 걸어가는 행복한 여러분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요담과 같이 하나님 앞에서 바른 길을 걷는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부터 우리 소아교회는 대장정에 들어갑니다. 이십일 일간의 다니엘 기도를 시작하죠. 오늘은 그 첫째 날입니다. 오늘부터 마지막 날 십일월 십구일까지 우리 모두 함께 작정하여 기도함으로 응답받고 승리하는, 그래서 내가 부흥되고 나를 통해 가정이 부흥되고 교회가 부흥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요담왕은 아버지 웃시야의 믿음을 본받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바른 길로 걸어갔을 때 나라가 강성해지고 형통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주님 믿으며 살면서 돈의 노예가 되지 말고 하나님을 내 삶의 가장 귀한 분으로 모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른 길로 걸어 형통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